안녕하십니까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삼백 에스이엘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도 차량입니다. 현재 주행거리가 약 십일만 마일인 차량입니다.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한 차량입니다. 십오 인치 크롬 휠 보시겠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직렬 육 기통 엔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이백오십 마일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송풍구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